안녕하세요. 더봄날입니다. 오늘은 유리호퍼스 영양제 비료 줄까 해요. 얘가 지금 물이 말라가지고 꽃은 엄청 많이 달았는데 얘는 진짜 꽃인심이 좋고 사계절 늘 꽃을 피워준답니다. 이렇게 많이 꽃대를 많이 물고 있죠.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제가 칼슘 비료 줘요. 저희는 농사를 짓기 때문에 뭐 따로 원예 비료, 꽃에 주는 영양제 이런 거는 따로 구입을 안 하고요. 이제 집에 쓰는 농사용으로 쓰는 비료나 영양제 같은 걸 주거든요. 네, 밑에 한번 볼게요. 제가 조금 전에 조금 파다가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파고 여기에 조금씩 이렇게 여기도 한번 줄게요. 얘는 진짜 물마름이 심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많이 줍니다. 그래도 물을 안 주면 꽃이 대부분에 시들어요. 한 3년 키웠는데 이렇게 많이 목대가 굵어졌어요. 제 손가락 2개 정도도 굵기가.
이렇게 풍성하답니다. 진 꽃대는 이렇게 잘라주면 꽃이 또 금방금방 와요. 여름내, 봄내, 가을내, 겨울에는 또 이렇게 안에서 예쁘게 꽃을 피워준답니다. 여러분도 이 유리호포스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순둥순둥하고 물만 주면 어쩌다 한 번씩 뭐 꽃 잘 피는 칼슘 비료 같은 거 그런 거 한 스푼씩 넣어주면 돼요. 꽃도 예쁘고 꽃 귀할 때, 요즘 꽃이 귀하잖아요. 겨울이라서. 근데 이럴 때 한 번씩 얘가 참 좋아요. 꽃대도 엄청 많이 물었잖아요. 그죠? 전부 다 꽃대예요. 병충해도 없고 진딧물 같은 것도 없고 냉해만 안 있게 하면 꽃은 금방금방 이렇게 올려주니까 참 좋아요. 참 예쁘고 순둥순둥하고 꽃 인심도 좋고 꼭 한번 키워보세요. 여기는 2층 방이에요. 2층 방이고 냉해 추위에 약한 아이들을 여기에 이렇게 꽃방을 만들고 싶은데 올해는 그냥 그냥 넘어가고요. 내년에는 꼭 뭔가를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요. 사랑초가 전부 꽃이 안 오고 이렇게 풀만 가득하답니다. 아이고, 보세요. 얘는 이제 꽃대 하나 물었네.
얘가 호주매화입니다. 호주매화인데 한 5년 키운 것 같아요. 아주 조그만한 아이 6,000원 주고 구입해가지고 이만큼 자랐어요. 근데 이게 식물등을 지금 제가 얘만 켜놔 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꽃대를 물었어요. 보세요. 꽃대 물었죠. 이 식물등 아래에 있으니까 꽃을 잘 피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오늘 영양제 좀 주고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제가 화분 안에다가 또 화분을 심었어요. 그때 여름에 그대로. 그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혹시나 싶어서 뿌리 안 건드리려고 제가 때려놨거든요. 얘가 청화수부쟁, 아니 청화지손이 같아요. 씨가 떨어져 가지고 얘도 그렇고 그대로 두면 꽃도 보겠죠. 봄에 꽃을 볼 수 있을라나. 얘도 비료 좀 줄게요. 얘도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얘는 추위랑 물만 안 마르면 진짜 잘 크는 아이. 빨간색, 찐 빨강, 핑크색, 찐 핑크색 겹매화입니다. 여기 해줘야 되겠다. 칼슘 비료예요. 꽃도 많이 피게 하고 열매 많이 달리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칼슘 비료. 물을 자꾸 주니까 이게 흙들이 자꾸 바깥으로만 가고 안에다가 이렇게 조금. 물이 마르면 꽃이 안 피더라고요.
물마름이 심해서 큰 화분에 심어줬어요. 얘를 겨울이라고 한번 들고 2층까지 올라오려면 너무 힘들어서 내년에는 꼭 썬룸 하나 만들어 놓는 게 제 소원입니다. 2024년의 소원은 선룸 하나 만드는 거. 제 목표가 2024년에는 선룸 하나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제 비료도 주고 물도 주고 했으니까 예쁘게 꽃 피워주겠죠. 은근히 까다로운 아이. 그래도 이렇게 풍성하게 많이 컸습니다. 화분이 애법 커요. 무거워요. 들고 올라 그러면. 이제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내년쯤에는 안 하고 싶습니다. 얘가 엔젤 칼랑코에거든요. 이게 봄에 엄청 꽃대 많이 올려줬었는데 지금도 꽃대는 많이 온 것 같아요. 얘도 여름 내 바깥에서 고생해가지고 그냥 얘는 이렇게 뿌려만 주면 돼요. 얘도 맨 칼슘 비료인데 이렇게 그냥 뿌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좀 잘라주고 싶은데 얘가 지금 꽃대를 다 물었어. 꽃 한번 보고 삽목 좀 하고 다시 꽃대 올려줄 수 있고요. 그래야지 꽃 한번 더 보거든요. 5, 6월 달까지도 얘는 꽃이 또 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못생겼어도 꽃 피면 예뻐요. 꽃대 물었다. 그죠? 얘도 꽃 피노마 예뻐요. 단지네님께서 주신 이 사랑초인데, 아이고 전부 다 꽃은 한 개도 없고 이렇게 이름이 뭐야? 다 풀만 무성해요. 며칠 전에는 얘네들을 다 바깥에 두었다가 요즘 날이 따뜻했잖아요. 며칠. 그래서 바깥에 내놨다가 들르는데 드리는데 남편 토끼 키우라고 그래요. 두 마리는 키워야겠답니다. 전부 풀이라서. <laughs> 그래서 좀 웃었어요. 얼른 보여줘야 될 텐데 꽃 볼 기회를 안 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내년을 또 봐야 되겠죠. 얘는 바람개비 사랑초인데 얘도 하루 반짝 피었다가 이렇게 오물이더니 피워줄 생각을 안 합니다. 폼폼이 사랑초입니다. 꽃대를 엄청 물었네요. 그래도 얼른 빵긋 좀 피워줬으면 좋겠어요. 오므리고 있으니까 답답하네. 너를 보는 내 마음이 답답하단다. 요순나라님께서 보내주신 제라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분갈이 했는데 화분이 좀 크기는 했어요. 근데 적당한 화분이 없었어. 그래도 이렇게 심었거든요. 제가 또 토분을 좋아하고 그래서 또 무르지도 않고 이렇게 꽃은 아직 안 물었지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비가 오늘 엄청 와요. 이틀 계속 오고 있는데 모든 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또 다음에 뵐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